당구 발전기금 조성을 목적으로 하는 PBATOTO 승부예측 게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당구 전문가들과 함께하니 분석이 더 쉬워지고 예측이 재밌어지는 당장토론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PBA 3라운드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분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김규식 해설위원님, 권재일 캐스터님, 야매당구 쫑프로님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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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본격적으로 3라운드에 앞서 각 팀 분석과 함께 승부 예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승률 50%, 승점 26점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1위에 자리하고 있는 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 팀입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김예은 선수나 차유람 선수 이런 선수들이 지난 시즌에는 뭔가 조금 다른 팀에 비해서 여자 선수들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있었지만 올해는 확실히 강해진 그런 모습. 그러면서 팀 분위기 자체가 뭔가 이 승리를 위한 이 단합 이런 것들이 좀 느껴져요. 1위 팀인데도 절대 방심하지 않고 경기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이 1, 2라운드 내내 느껴졌습니다.
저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위원님 말씀에 동의를 하는 게, 보통 팀리그가 6명 또는 이제 7명의 선수들이 하루에 많으면 2게임, 적으면 이제 1세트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온전히 거기에 에너지를 쏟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쏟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다른 팀은 내가 꼭 이 한 세트, 내 할 일을 다 해야 된다라는 부담에 좀 시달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다면, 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 선수들은 내가 활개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하면서 그 기회를 잡고 정말 펄럭펄럭 날아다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역시나 3라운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다.
저는 3라운드에 최소 3승 이상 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공동 2위를 기록하며 신생팀 돌풍의 저력을 보여준 NH농협카드 그린포스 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재호 선수가 과연 팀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 이게 가장 큰 관심사였거든요. 근데 조재호 선수가 사실 경기력만큼은 우리가 알던 조재호가 아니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참 영리한 선수 같아요. 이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자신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나 이거를 굉장히 좀 잘 정해가지고 선수들에게 기회를 많이 주고 자신이 좀 뒤로 물러나면서 오태준이라는 선수의 힘을 완벽하게 끌어올렸고, 또 김민아 선수가 사실 굉장한 기대를 갖고 이 LPBA에 합류를 했지만 성적이 그렇게 별로 좋지는 않았거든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전체 성적으로 1위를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가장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 또 조재호 선수가 김민아 선수와 합을 이뤄서 복식 경기에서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나타내주는 게 또 이 팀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3라운드에서도 좋은 성적을 유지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공동 2위죠. 베일에 쌓여있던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 팀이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쫑프로님은 미녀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크기 때문에 이 팀도 조금은 안테나를 세우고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 팀이 새로 생긴다고 했을 때 공포의 외인 구단이다 이렇게 딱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로 생각을 했어요. 엄청 못하거나 아니면은 엄청 잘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엄청 잘해줬어요. 눈여겨보고 있는 팀이고요.
지금은 리턴을 하고 있는 중인데 아직까지 어마어마하게 큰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 팀이 경기를 하다가 경기 중에 분위기가 한번 넘어가잖아요. 이기고 있다가도 한번 내주면, 아니면은 이미 초반에 분위기를 내주면 속절없이 물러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조만간 이게 해결되기는 좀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봐서 3라운드가 가장 큰, 이번 시즌의 가장 큰 위기지 않을까.
다음으로는 강한 팀의 면모를 보여줄 것 같았지만 1% 부족한 팀입니다. 크라운해태 라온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운해태 라온은 크레용팝 같아요. 가수 크레용팝이 예전에 그 노래가 춤이 이랬잖아요.
점핑!
점핑! 점핑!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1세트 좋고 2세트 내려갔다, 3세트 좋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거예요. 이런 경기를 너무 많이 해서 승부를 했기 때문에 그동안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캡틴 김재근 선수가 팀을 잘 이끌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김재근 선수, 백민주 선수의 조합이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은데 승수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참 묘하게도 경기 내용을 자세히 보면 잘 치고 져요. 다행인 건 마르티네스 선수와 선지훈 선수가 확실히 좀 잘해주고 있죠. 근데 또 동전의 앞뒷면처럼 잘하는 부분이 있으면 약해지거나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영훈 선수가 지난 시즌만 해도 굉장히 파이팅 넘치는 선수다라고 느껴졌는데 올해는 그런 모습이 조금 덜한 것처럼 느껴져서
두 분은 3라운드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이다라고 봐주셨는데 혹시 쫑프로님도 동의하시나요?
저는 동의해야죠.
<laughs>
<laughs> 제가 여기 항상 촬영을 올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볼펜을 챙겨와야겠다. 왜냐면 3라운드 때 저도 좀 PBA 토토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만약에 토토를 하게 된다면 크라운 해태 라온 팀이 뜬다면 걸러야 되는 그런 상황인가요, 지금? <laughs>
용어를 좀 순화해 주세요. 예.
패도 맞추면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다음으로는 도깨비 팀이다. 5위를 기록을 하면서 마무리를 한 신한 알파스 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알파스 팀의 가장 큰 문제는 1세트예요. 1세트. 1세트 승률이 너무 낮아요. 물론 지고 들어가도 첫 세트 내준 다음에 그 다음 세트를 따내면 얼마든지 기회가 있고 승리를 따낼 수 있을 것 같지만 이 PBA 팀리그는 구조상 6전 4세트 경기여서 첫 세트 내주면 잘해야 무승부예요. 김보미 선수가 들어옴으로써 분위기가 뭔가 바뀌었는지 첫 세트 내주는 건 마찬가지긴 한데 뒤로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나마 좀 나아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참 묘하게 이 팀이 혼합복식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여러 조합이 지금 나오고 있고 뭐 조건희 선수와 김가영 선수가 주로 나오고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묘하게도 잘 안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팀에서 이제 어떻게 대비하고 또 어떤 식으로 할지 뭐 이제 3라운드를 지켜봐야 알겠지만 그런 부분이 해결이 안 된다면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다음으로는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SK렌터카 위너스 6위를 기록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제가 이 팀 때문에 작년에 별명이 다시 이렇게 부활이 된 거 아닙니까?
네. 아, 규펠레 저주.
방금 전에 이제 권재일 캐스터가 얘기하셨듯이 1세트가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최강조라고 하는 강동궁, 레펜스 항상 1세트에 나오죠.
1세트 승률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28.6%예요. 최저예요, 최저.
아니 두 선수가 나왔는데 두 선수가 나왔다 하면 참 묘한 거는 상대팀의 베스트 게임이 나와요. 꼭 1세트에서. 이건 뭐 강동궁 선수와 레펜스 선수가 멍하니 있다가 다시 들어가야 되는. 근데 다행스러운 건 2라운드에 히다오레 선수가 4승 2패예요. 뒤로 갈수록 점점점 좋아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그 4승이 뭐 상대팀의 에이스 여자 선수들을 다 이긴 뭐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3라운드 오더 제출에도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이 팀에서 좀 뭔가 새로운 방식을 해보자 해서 깜짝쇼처럼 1세트의 분위기가 좀 바뀌는 그런 모양을 시도를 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통한다면 이번 정기에서 특별한 성적을 내기는 힘들지만 후기 때는 한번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거는 좀 여담인데 며칠 전에 제가 강동궁 선수를 만났습니다.
저희 여담 좋아합니다. 어머나.
이거 고급 정보입니다. 그래서 공을 한번 섞어봤어요. 게임을 쳤는데 제가 당당하게 어차피 질 건데 20대 20으로 놔두고 치자! 이렇게 해서 제가 무려 2점을 치고 졌습니다.
혹시 2점 플루크인가요?
2점을 어떻게 쳤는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두들겨 맞은 기억이 있어요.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강동궁 선수는 다음 라운드에서 분명히 본인의 실력을 보여주실 겁니다.
블루원 엔젤스, 이 팀 역시 강력한 우승 후보였지만 종합 7위라는 성적을 기록을 하면서 조금 부진한 모습을 또 역시 보이고 있습니다.
2라운드에 0승 5무 2패예요. 2라운드에 승리가 없습니다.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근데 스롱피아비 선수는 제 역할을 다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분석을 해야 하나.
개인전에서 10대 0으로 지고 있다가 11점을 한꺼번에 몰아쳐서 11대 10을 만드는 그런 괴력도 보여주고 차원이 높은 선수구나라고 느껴지는 개인전 경기는 많이 보여줬지만 복식에서는 사실 그렇게 뚜렷한 성적을 못 보여주고 어떤 선수와 복식에서 합이 이루어져야지 잘 맞는지도 느껴지지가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계속 실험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엄상필 선수, 지난 시즌에 단식 19승 3패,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승률이죠. 그것의 반도 지금 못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지난 시즌에 워낙 좋았기 때문에 반만 챙겨도 대성공인데 승패가 뒤바뀔 것 같아요. 이대로 가다가는. 이 팀에서 지금 서한솔 선수에게 어떤 어드바이스를 하는 게 서한솔 선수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 어드바이스 자체는 중요하지만 수용자에게 맞는 방식이어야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을 찾는 게 급선무인데 승이 필요하고 승점이 필요한 블루원 엔젤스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자, 마지막으로는 디펜딩 챔피언 TS 샴푸 히어로즈 팀인데요. 4명의 선수 교체 때문일까요? 지난 시즌 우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종합순위 꼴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된 일이죠? 우리 쫑프로님?
이제 그냥 알아서 바로 예.
TS 샴푸는 쫑프로인가요? 선수 교체가 많았다. 그리고 그 우승으로 이끌었었던 정경섭 선수가 빠졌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선수 교체가 팀 성적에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가슴 아프지만 이미래 선수의 좀 컨디션 난조 때문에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성적을 내지 않았을까.
그래서 3라운드는 어떻게 될까요?
잘해야 2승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미래 선수가 굉장히 부진했지 않습니까? 최근에 봤더니 뭐 이제 손목도 거의 부상에서 회복이 됐고 그런 부상을 안고 경기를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요령도 좀 생겼고, 물론 이제 뭐 선수와 경기는 아니지만 봤더니 2점대 에버리지를 기록하면서 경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돌풍의 팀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PBA 승부 예측을 위한 당장 토론 시간 함께 했는데요. 당구 발전기금 조성을 위해 운영되는 PBATOTO, 선수들의 기록과 전적, 당구 전문가들의 분석까지 당장 토론과 함께 더 재밌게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신 당구 전문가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드리면서 우리 한마디씩 마지막으로 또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더 심각해져서 예정돼 있던 경기가 취소되면서 사실 선수들이 그 경기를 하기 위해서 외국 선수들이 들어와서 격리 기간 중에 대회가 취소됐다는 소식을 듣고 본국으로 다 떠났어요.
네. 네.
그리고 다시 들어오는 이 상황이 생겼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외국 선수들이 좀 힘들어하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좀 됩니다.
네.
그렇지만 PBA가 지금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굉장히 잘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게 참 다행이고, PBA에 더욱더 관심 가져주시고 또 토토까지 즐기면서 재미있게 보시면 이 무더운 여름을 좀 시원하게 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항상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지금 내가 토토에 들어갈 때가 되지 않았나.
자, 우리 권재일 캐스터님.
3라운드까지 해서 전기리그, 그리고 4, 5, 6 해서 후기리그로 해서 각 리그의 1, 2위 선수들, 1, 2위 팀들 총 4팀이 이제 파이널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게 되는 방식이다. 이번 3라운드로 포스트 시즌 두 자리가 일찌감치 마무리가 되거든요. 선수들도 이거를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투력이 물론 1라운드, 2라운드 때도 어마어마했겠지만 집중력이 아마 남다를 겁니다. 아마 뭐 4대0 승부나 4대1 승부는 어지간해서 나오지 않는 그야말로 이제 피 튀기는 싸움이 될 거기 때문에 보는 재미가 한층 더 강해질 것 같아요.
더 재밌겠네요.
그렇죠.
PBATOTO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은 도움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레이베터 PBATOTO 당장 토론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강세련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